안녕하세요. 하리나이트의 하리예요. 저는 오늘 스탬프를 갖고 왔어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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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 산리오예요. 자, 그리고 오늘은 8세 이상 하는 산리오 피규어 블록스 마냥 스탬프래요. 짜잔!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리고 찍으면 이렇게 된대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게 진짜 귀여워요. 한번 이거를 찍어보겠습니다. 진짜 귀여워요.
어떡해? 안 보여요. 보자. 우와.
자, 한번 찍어볼게요.
네.
진짜 너무 대박 귀여워요.
진짜 귀엽네요.
한번 한 개 더 있어요. 자, 오늘 바로바로 두 명이 나왔는데요. 바로바로 짜잔! 요 마이멜로디예요. 마멜을 해볼게요.
아이고. 우와.
안 되겠다.
뜯어져라!
뜯어져라 뿅! 뜯어졌는데 떨어졌어요. 자, 한번 요게 뒤에 귀여운 게 있어요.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오, 여기 귀여워.
어디 뭐야? 진짜 귀엽다.
한번 요거 해볼게요. 진짜 연한 핑크색 사인펜을 한 것 같아요, 여러분. 진짜 귀엽죠?
정말 귀엽네요. 얘 이름이 뭐예요?
마멜이요.
마이 멜로디?
네.
아.
마이멜로디인데 마멜이라고 줄이면 마멜이에요.
아.
마지막으로 소개할 친구는 바로바로 시나몰!
와, 귀엽다.
한번 떼볼게요.
네.
이렇게 까줘! 아! 이야! 뚝배기.
뚝배기?
<laughs> 한번 요거를 여기 이렇게 된대요.
뚝배기가 왜 나와요? 어디 안 보여요. 가까이. 멈춰! 아우, 귀엽겠다.
한번 요걸 찍어볼게요.
네. 우와. 어떻게 생겼어요?
진짜 귀여워.
우와, 진짜 귀엽다.
마지막. 오!
꾹. 블럭 모양이네요. 너무 세게 눌러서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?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요?
네.
자, 살짝만 찍어보세요. 반대쪽에다가 한번 찍어볼까요? 똑같은 장소 찍는 것보다. 어디 봅시다. 연하게 하니까 친구가 나오네.
잠시만요.
짜잔!
우와.
진짜 귀엽죠?
네.
여기에 쿠로미, 마멜, 모로리야.
여기 이걸로 보여주는 게 좋겠다.
모요리예요,
네?
모롤이.
모로리?
네.
이름이 모로리예요?
시나모롤을 모롤이라고 줄이면 돼요.
아.
아, 여러분, 이렇게 가지고 노시면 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안녕! 하리놀터 사랑해주세요. 안녕!